금정중학교 183점으로 안양여상 금융경영과에 입학하여 현재는 우리은행 근무 중인 김도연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일단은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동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학생 여러분들과 학부모님들의 진로 선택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 위해서 이렇게 찾아뵈었어요. 일단은 제가 안양여상을 선택한 이유, 그리고 안양여상에서 마음에 들었던 프로그램, 입사하게 된 중요 요소들에 대해서 세 가지로 나누어서 말씀드릴 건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제가 안양여상을 선택한 이유는 중국 상해 인턴십 프로그램이에요. 그게 6주 동안 상해에서 인턴십 활동을 하면서 자신의 실무 능력을 키워가는 건데요. 저는 이 활동이 다른 학교 학생들과의 차별점을 둘 수 있다고 생각하여 안양여상을 선택했고요. 그리고 팜플렛 같은 거 보시면은 다양한 교내 프로그램을 하면서 즐겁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안양여상을 선택했어요. 두 번째로는 우리은행을 준비하고 이런 취업 활동을 하면서 안양여상에서 도움이 되었던 프로그램 두 가지를 말씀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 저의 동아리는 홍보부 동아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홍보부에서 면접에서 할 수 있는 면접에서 이미지 메이킹을 할 수 있게끔 하고, 그리고 또 자신감을 키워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홍보부 활동에서 부족했던 저의 자격증이나 교내 성적 등을 인재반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자격증 13개를 취득하고, 또 교내 NCS라던가 교내 성적을 거기서 가꿔서 교내외 활동과 내신 성적까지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었고요. 그리고 세 번째, 제가 입사하게 된 중요 요소는 첫 번째로는 제가 우리은행의 많은 여러 지점을 다니면서 장단점을 비교해서 면접관님께 말씀을 드렸더니 이렇게 우리은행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열심히 하는 친구가 있구나 이렇게 하시면서 되게 좋아했고요. 그리고 홍보부, 아까 말씀드렸던 홍보부에서 면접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자신감을 키우면서 저는 이러한 이유로 우리은행에 입사했다고 봅니다. 중학교 친구들도 이렇게 저처럼 안양여상이라는 지름길로 가셔서 꼭 좋은 진로 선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진로 선택 이후에는 꿈을 이룰 수 있도록 한 발 한 발 나아가면 언제든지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거를 명심하면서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도연이었습니다.